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은 아, 아합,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 아하시야 역시 악한 왕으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죠. 일 장에 보면 특히 아하시야가 다락 난간에 떨어져서 떨어져 난간에서 떨어져 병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께 물은 것이 아니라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자신의 생사를 묻도록 사자들을 보내요. 이 부분이 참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이 이렇게 길을 가다가 넘어지다든지 뭔가 무서운 것이 딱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엄마 하고 불러요. 그게 의미가 참 크거든요. 우리가 어떤 위험, 어떤 상황, 힘듦에 다닥쳤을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부르는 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장 의지하고 있는 대상이거든요. 아하시야가 이렇게 병이 들었을 때에 그래요. 지금까지는 아버지 아니면 또 그 윗세대 어른들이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뒀다 할지라도 자기가 이렇게 병들고 어려우면 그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암, 이 조금이라도 있었다 치면 어때요? 하나님께 물으러 가야죠. 하나님께 뭔가 주여 한다든지. 그런데 아하시야는 그렇지 아니하고 바알세붑에게 자신의 생사를 묻도록 사자들을 보냈죠. 이러한 악한 행동에 대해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예언하셨고, 그 말씀대로 아하시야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일 장 말미에 보면 아하시야는 아들이 없어 죽었다. 아들이 없어, 없이 죽었다. 그랬어요. 아들이. 그래서 아하시야 대신에 동생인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여호람이 동생이 대신해서 이제 왕이 되는데, 여호람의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는 높으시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몇 차례 강조해서 이야기하지만 참 이름들은 그럴듯하게 정말 잘 지었어요. 예, 정말 이름은 근사해요. 그 의미들 봐보십시오. 악한 왕이라 할지라도 이름들은 참 정말 여호와는 높으시다. 여호람이 평생 하나님을 높이 찬양해야 될 존재로 그렇게 이름이 붙여졌고, 이 여호람의 이름의 의미를 두 가지로 이해를 해요. 여호와는 높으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호와는 높이신다. 그러니까 평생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면 그렇게 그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신다 라는 그런 의미가 여호람에게 담겨져 있거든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높이지도 않았고 하나님에 의해 높임을 받지도 못한 인생인 것을 오늘 삼 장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여호람이, 여호람이 그의 형 아하시야가 죽고 난 이후에 열두 해 동안 이스라엘을 이렇게 다스리는데, 그가 처음에는, 처음에는 아버지, 어머니, 즉 아합과 이세벨처럼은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합과 이세벨이 악했는지를 이 대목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얼마나 악하게 하나님께 범죄했으면 그의 아들이 그 정도까지는 못 미친 거예요. 그 정도까지. 그런데 여호람이 아버지 어머니처럼은 아니했으나 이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자, 여호람이 한 행동을 보면 부모가 한 것 같이는 하지 아니했는데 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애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 죄송합니다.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기는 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이 뭐냐면요. 눈에 보이는 우상, 무엇인가 의지하고 있었던 대상을 눈앞에서 제거했다고 해서, 눈앞에서 제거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뭔가 불편한 것을 제거했어요. 옳지 않은 것을 없앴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그래요. 없앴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뭡니까? 악을 멀리하는 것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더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주상을 없애기는 해요. 그런데 여호람은 하나님을 더 적극적으로 섬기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평가를 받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다른 우상을 섬기는 행태들로 나타나는 겁니다. 주상을 없애는 것으로 개혁을 하려 했으나 진정한 개혁은 하나님께 굴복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여호람은 그러지 못했다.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는 평가를 듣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의 사 절 이하에 보면 좀 사건이 여호람에 대한 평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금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과의 그 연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대목은 여호람에 대한 이야기보다 유다 왕 여호사밧에 대한 평가로 이해하는 것이 조금 더 쉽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어때요? 모압이 이제 눈에 가시예요. 그러니 모압을 쳐서 모압이 가지고 있는 양, 모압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영토 모든 것들을 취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자기 혼자서는 못하겠거든요. 그래서 남유다 여호사밧에게 사람들을 보내서 모압이 우리를 배신했으니까 당신이 우리를 와서 좀 도와라 라고 제안을 해요. 북이스라엘이 어떤 곳입니까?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흔쾌히 그와 연합을 해요. 연합하여 모압을 치자고 하는 여호람의 말에 오케이를 하는 거죠. 왜 그러느냐? 지금 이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정략 결혼을 통해서 사돈지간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제 우상을 섬기고 여로보암이 악한 일들을 자행한 그 북이스라엘과 그래도 솔로몬, 르호보암 이어지는 남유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그 남유다가 정략적으로 결혼을 해서 크게 보면 한 가정, 한 가문이 돼버려요. 그러니 여호사밧이 여호람의 이러한 요구에 흔쾌히 응할 수밖에 없는 거죠. 북이스라엘의 왕 지금 여로보암, 여호람이죠. 여호람의 아버지 아합이 통치할 때에 여호사밧은 자신의 장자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를 정략적으로 결혼시켜요. 똑같이 여호람인데 지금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이 이제 뭐 다 비슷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렇게 정략적으로 결혼을 시켜버리니까, 시켜버리니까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이런 요구를 할 때 여호사밧이 거절을 못한 거예요. 그런데 역대기 하 십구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하나님은 여호사밧이 아합과 맺은 관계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뭐 우리가 흔히 하는 이야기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율법에서부터 계속 하시는 이야기가 이방 사람들과 통혼하지 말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아니, 북이스라엘은 이방 사람이 아니잖아요. 영적으로 보면 이방 사람들보다 더 심각한 이방 사람들이에요. 지금 북이스라엘은. 그들과 통혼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사밧이 그러한 일들을 행했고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죠. 그래서 이러한 관계에 의하여 모압 원정길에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동행하게 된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왕 여호람이 왜 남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요구를 했을까? 칠 절 하반부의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의 속내를 알 수 있어요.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칠 절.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이제 여호사밧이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습니다. 라고 여호사밧이 여호람에게 이야기하잖아요. 칠 절 하반부에. 결국 여호람은 뭐에 관심이 있어요? 여호사밧, 남유다가 가지고 있는 그 군사력과 그 말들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자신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서 지금 모압을 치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의 병거와 말을 신뢰했음을 여호사밧의 대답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어떠한 힘, 어떤 세력에 마음을 두고 있는지 잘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 결국 어떤 일들이 생깁니까? 팔 절, 구 절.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길로 길로니이다. 지금 여호사밧이 이렇게 광야길로, 에돔 광야길로 가자라고 이제 제안도 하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왕, 유다 왕, 에돔 왕이 올라가는데 그 길로 올라간 지 칠 일 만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어져요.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을 치르려고 하면서 그 군량미라고 하잖아요. 또 마실 물 같은 거. 전쟁이 뭐 얼마나 오래될지 모르는데 칠 일 만에 먹을 것이 떨어져 버렸다. 전쟁을 준비한 거예요. 아무런 준비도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자기는 똑똑하다고 자기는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고 뭔가 이룰 것 같다라고 하지만 정말 몇 날이 못 돼서 그런 힘듦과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게 돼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음으로 걸어가는 그 길은 결국 결핍과 고통뿐이다 라는 것이죠. 여호사밧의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이 심판주이심을 알고, 하나님이 심판주이심을 알고 더 일찍이는 아합과 정략적인 그런 관계를 맺지 않았어야 됐고, 또 오늘 여호람의 이러한 제안에 수긍하지 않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했죠. 여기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래요. 또 실수고 또 어쩌보면 우리의 죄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러한 실수와 죄 가운데 여러 오늘 나와 있는 북이스라엘의 여로함과 또 남유다의 여호사밧의 차이점을 볼 수 있어요. 이러한 결핍, 문제, 어려움이 있을 때에, 있을 때에 십 절 북이스라엘의 여로함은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여호람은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아이고 우리 죽었네, 나 죽었네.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어떻습니까? 그나마 십일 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는 없느냐? 어때요? 극명하게 지금 여호람과 여호사밧의 차이점을 볼 수 있어요. 여호사밧이 비록 정략적인 결혼도 하고 또 그 여호람의 제안에 수긍을 해서 그 전쟁에 나가기도 하지만 극단적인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에, 그 힘들고 어려운 결핍, 고통의 상황에 놓일 때에 여호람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나 여호사밧은 어때요? 하나님을 찾아요. 이게 다른 거예요. 우리가 어쩌면 우리 성도들 간에 믿는 사람들 중에서라도, 아니면 믿는 우리와 믿지 않는 사람들 있다 할지라도 우리도 똑같이 살아가는 것 같아요. 별반 다르지 않게 뭐 우리가 얼마나 대단하게 믿음이 좋고 막 그렇습니까? 실수도 하고 죄도 짓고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문제가 생겨보면 안다고요. 어려움에 닥쳐보면 아, 내가 진짜로 그래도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신뢰하고 있는지 아닌지 드러나게 된다고요. 여호사밧은 똑같은 문제에 처했을 때 여로함과 다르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하사 하나님께 물을 선지자 곧 엘리사를 찾아가게 되죠. 이러한 여호사밧의 태도에 의해 이후에 이제 보면 여호사밧의 얼굴 때문에 모압을 정복할 수 있게 됩니다. 내일 보겠지만 십사 절 봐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여호사밧 때문에 여호람을 만나주고 여호람이 모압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해줬다. 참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러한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믿는 그 사람 한 사람 얼굴 보고 그 공동체를 구원해 주신다. 승리하게 해주신다. 참 뭐라 그럴까요? 책임이나 이런 게 참 중요하지만, 중압감이 느껴지지만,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가정이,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교회 공동체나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하나님이 보시고 승리케 해주신다. 참 얼마나 멋집니까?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여호사밧의 말, 이름의 의미처럼 하나님은 심판하셔요. 우리의 언행 심사의 모든 것들을 보시고. 두 번째, 한 사람의 믿음이 공동체를 위기에서 건진다. 세 번째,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도 경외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어떤 것도 경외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오늘의 이 말씀을 꼭 깊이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외에 혹 다른 어떤 것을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은 없는지, 더 의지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지금 내가 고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하나님이 떠오르지 않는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거든요. 오늘 어, 아하시야 그리고 여호람 또 여호사밧 이런 왕들의 그런 삶을 간략하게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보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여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